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잘 아시지만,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이라.
아멘.
오늘 또 그냥 찬양 또 대회라기보다도 오늘 찬양의 귀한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아멘.
뭐 아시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아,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려 하심이라 했잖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 전도받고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면은 무슨 과학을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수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찬양, 늘 찬양을 드리잖아요.
아멘.
예?
아멘.
그러니까 너무 귀한 일을 하신다. 저는 오늘 그렇게 이제 듣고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이제 왔습니다만은, 제가 성경에서 보니까 계시록의 말씀에 밧모섬에 그 요한이 뭐를 봤냐면 엄청난 그 음악 소리를 듣게 됐어. 갑자기 그냥 천둥 치는 소리가 나와서 가만히 봤더니만, 에, 뭐예요? <clears throat> 팀파니, 그 치는 소리가 나고 말이죠. 잔잔한 물소리가 나와서 봤더니만 금거문고, 이게 현악기, 현악기. 온갖 악기를 동원해서 그 찬양하는 모습을 이제, 이제 보게 되었죠. 우리가 또 에스겔서의 말씀을 보게 되게 되면 일곱 계단을 올라가서 환상을 보게 되죠. 가마솥이 뒤집어지는 역사. 또 여덟 계단을 올라가잖아요. 도레미파솔라 시 일곱. 다시 한 옥타브로 돌아갈 때 다시 도레 이렇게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국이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보이는 건물이지만은 사실 그 하나님 위대한 그 음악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칠자의 완전한 수와 서양의 칠자, 어, 럭키 세븐, 또 궁상각치우 다섯 개 흰건반과 까만 우림과 둠밈처럼 그게 합쳐보면 십이 숫자는 완전 숫자가 열둘, 열둘, 열두, 십사만 사천. 그러니까 이 찬양은 우리가 목사님들이 위에 설교하시는 것도 굉장히 그 중요하지만 찬양 자체가 서, 설교예요, 사실은.
아멘.
곡조 있는 기도라기래잖아요.
아멘.
그죠? 그러니까 찬양은 하나의 무슨 옆에서 보조 수단으로 쓰죠. 그것이 아니라 그 찬양 자체가. 그래서 그것을 성경 말씀에서는 그 이제 유다 지파를 그 찬양 지파라 그러잖아요.
아멘.
아, 그 차, 저, 그 <clears throat> 우리가 그 다말이라고 하는 것은 종려나무 가지예요. 여러 가지 악기를 나중에 이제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성경에서 상당한 부분을 암시해주고 계시는데, 아, 그래서 루벤 장자 지파를 물리치고 찬양 지파가 앞서잖아. 세대가. 그리고 예수님은 무슨 지파로 태어나셨어요?
찬양지파, 유다지파라고. 예? 우리 임찬양 목사님 유다지파에 <laughs> 속하신다 말씀이야. 사실은 그 찬양하는 수단을 지금 세상에 그 세상 유다가, 유다가 두 종류의 하나님을 그 찬양한 유다가 있지만은 그 찬양이지만 가룟 유다, 그 세상, 예? 유다 또 그, 어, 정말 요셉을 팔아먹자라고 제안을 했던 장사꾼 같은 그 넷째 아들 또 유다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가 항상 주님 오실 때까지 그, 어, 세상이 지배하는, 그 세상의 영들이 지배하는 사탄이가 그 세상의 음악들이 너무 화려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너무 좀 부족해. 어, 옛날에도 보게 되면 그 지하 음악들 지금도 마찬가지지. 뭐 비싼 악기, 뭐 그냥 화려하고 이런 것들인데 정말 개척교회에서는 피아노 한 대도 없고 반주자도 없고, 예? 이런 형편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러한 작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이 일들을 쉬지 않고 있을 때에 우리가 세상의 그런 모든, 응? 어, 엊그저께는 제가 이제 그, 어, 서울 공연예술학교를 갔다 왔어요. 거기 이제, 어, 설립자하고 잘 알기 때문에 했는데 거기 그 비티에스의 그 이제 그 정국이가 나왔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정동원이가 그 이 학년이고, 그래. 그리고 이제 그 뭐 저 사 일 전인가 입학식인데 그때 거기 이제 그, 그 우리 저 훈장님 청학동에 다현이 아빠, 어? 같이 사진을 찍었는데 그 다현이가 이제 입학을 했어 이번에. 그래서 이제 중학 다현이가 이제 학생 대표로 이렇게 그 이제 이렇게 그 하더라고. 그래서 서울 종합안에 그, 어, 예능, 예? 근데 기독교 정신으로 하더라고요. 그러나 모르겠어. 그렇게 공연을 잘해서. 근데 많은 그 예술은 돈이 들고 찬양도. 그래서 어, 우리 임찬양 목사님 뭐 옛날부터 잘 알지만서도 참 어려운 일이에요. 예? 돈이 잘 안 들어오는 일이야 하는 거 같지만서도 이, 이것이 또 오히려 더 쓰면서 힘들고. 그러나 만약에 이 찬양이 돈이 펑펑 들어오게 한다든지 이러면 그것, 그게 이상한 거야. 예. 그 세상에 에, 그런 뭐, 어, 소위 젊은 애들이 연예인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하지만서도 거기 무슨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게 없잖아요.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 천국하고 상관이 없는 일이야. 우리가 이런 작은 보인 것지만은 천국에서는 지금 엄청나게 우리 천군 천사들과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목하고 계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무슨 세상에처럼 화려하고 무슨 뭐 어떤 세상의 재주로 노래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전신 전력을 다해서 주님을 찬양하고 하자는 벌써 그 마음이 복을 받은 마음이고, 예.
아멘.
설령하니 뭐 물질도 없으시고 힘드시지만은 이런 운동이, 찬양 운동이 예, 끊어지지 아니하고, 뭐 이번에도 또 뭐 이 가수 쪽으로 가신다, 뭐 이제 막, 막 꿈을 꾸는 그 엄청난 건데 막 그냥 뭐 이렇게 꿈을 꾸는 것 같은 얘기지만 또 하나님께서 그 와중에서도 역사를 하셔요. 없는 것이지만은 뭐
아멘.
아멘.
목사님도 역사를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유다 지파인 이 찬양 지파들은 돈을 밝히면 안 돼.
아멘.
돈의 중심이에요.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일은 축복을 주신 일이라는 것을 저는 많은 경험을 통해서 그 알고 있어요. 저도 어느덧 이제, 이제 칠 학년 삼 반, 어, 이제 넘어가다 보니까, 예, 한 뉴욕에서 아직도 이런 분이 전도를 한다고 지금 방방 뛰고 계시나? 또 그 옆에 뭐 또 이렇게 자그마하신 분이 뭐 우리 그 집회 때 그냥 오셔가지고 또 뭐 시도하시고 뭐, 뭐 이거 쓰고 베레모를 쓰시고 또 뭐, 어? 좀 이상하더라고 처음에는. 뭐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런 것도 하시고, 아, 근데 이 시대에 저런 분이 계시는구나. 저도 이제 감리교를 이제 은퇴하고 칠십에 은퇴하잖아요, 저들은. 그런데 사명을 잃어버리고 이제 쿠바 선교사지만은 뭐 왔다 갔다 그냥 하는 거죠. 보통 목사들이 은퇴하게 되면은 할 일을 잃어버려요. 예. 그러나 하나님의 이 사명은 은퇴가 없잖아요.
아멘. 아멘.
근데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주님 오실 때까지 예, 찬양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새로운 그러한 하나님의 사명이 아니겠는가. 예, 저도 이번에 예, 이제 한국에 이제 오면서 야, 우리 목사님 만나서 전도하는 걸 좀 배우고 좀 따라다니면서 그 길을 좀 받아야 되겠다. 어? 예, 전도하고 찬양하고.
아멘.
그랬더니 뭐 대단하신 분들이 뭐, 와, 웃음, 무슨, 아, 대단한 분들을 만나셔가지고 제가 너무나 행복해요. 아, 그동안 저는 그 뭐 했나 하는 생각이 들, 들게 되고 다시 이제 이제 힘을 얻어서 저도 새로운 사명을 이번에 한국에 와서 정말 겸손한 마음, 새로운 사명을 가지고 하는데 진짜 이 찬양 가수가 여기 이제 왔어. 이분은 옆에 이제 가만히 계신 다음번에 이제 한번 이제 기타인데 우리나라 조영남 이전에 등록된 가수예요. 또는 또 오불이라 그러지.
아멘.
기타를 들으면 기타 값이 피아노 한 대 값인데 뭐 그냥 자유자재로 하는데 건축업 하시고 워싱턴에서 큰 사업을 하시는데 뭐 찬양이 목적인데도 사십오 년 엉뚱한 일만 하셨어. 정말 저하고 어 가끔 만나도 십 분 동안도 얘기 못하고 또 건축일 하러 가시고 막 그 사업체가 두 개니까 하나님이 축복을 하셔가지고 작은 암을 주셨어. 근데 그, 그 암, 그 약을 뭐 키모 안 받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완치를 지금 시키고 있어. 할렐루야.
아멘.
이거 제대로 나보다도 제대로 임찬양 목사님 만나가지고 앞으로 열심히 우리 목사님 하시면서 이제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하시고, 오늘 여러분들 전주에서 또 뭐 대전에서 야, 어? 뭐 볼 것이 있다고 여기까지 오실까? 유명하신 분이 막 그냥 막 그냥 오산이 기도에서 집회하는 것도 아닌데, 그러나 여기 오신 발걸음 한 분 한 분은 엄청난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찬양 집회를 통해서 이 새로운 시대를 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고요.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은 찬양교회예요. 형태가 아시아 일곱 교회 형태는 빌라델피아 교회에 이런 복음을 했지만 그 형태도 지나갔잖아요. 오시는 come down하는 그 형태는 찬양만의 그 형태가 남는 교회를 우리가 꿈꾸면서 이제 나가시게 될 때에 여러분들께서 어떤 새로운 영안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